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이제 정상적으로 선거 캠페인을 하면서 여론조사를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MBC가 이런 윤석열 후보의 이 캠페인을 방해할 요량일까요? 아무튼 공영방송이 어떻게 문재인 정권의 하수인 같은 짓을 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김혜경 이 녹취록, 여기에 대립하는 김건희 녹취록. 자, 김건희 씨의 사적 대화로 보이는 7시간 녹취록을 16일 날 스트레이트에서 보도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김혜경 녹취록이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엊그제 숨진 이 이재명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처음으로 문제 제기하고 녹취록을 공개했던 이모 씨가 이 김혜경 씨와 관련된 3개의 추가 녹취록을 갖고 있다고 방금 전 JTBC가 보도했습니다. 자, JTBC가 이런 보도를 한 배경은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JTBC는 저쪽 진영에 비교적 가까운 매체가 아닌가 의심도 받고 또 중립적이라는 시각도 있습니다만, 아무튼 JTBC가 보도를 했습니다. 김혜경 씨, 혜경궁 김 씨 이런 의혹의 녹취록이 3개가 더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대통령 선거전이 이재명, 윤석열 후보 녹취록 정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JTBC가 방금 전 숨진 제보자 측에서 혜경궁 김씨 관련 녹취록이 3개 더 있다는 보도를 했습니다. 이걸 보면 이제 이번 대선은 녹취록 정국의 캠페인이 될 것 같습니다. 민주당, 국민의힘, 유력정당 2명, 지지율도 가장 높은 양강구도의 두 사람이 지금 배우자의 녹취록 공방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고로 오늘 법원의 판정으로 김건희 씨의 녹취록 상당히 많은 부분을 방송을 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9개 중 2개만 방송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일부는 MBC가 자진 철회했고 일부는 법원이 방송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남은 2개 내용을 제가 보니까 별게 없습니다. 이것 말고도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녹취 내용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MBC 상당히 코너에 몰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김혜경 씨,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 김혜경 씨 관련 녹취록이 공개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유족 측은 이 공개 여부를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대선 정국 지금 네거티브 캠페인, 그것도 본인이 아니라 배우자를 겨냥한 네거티브 캠페인으로 흐르고 있어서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자, 김건희 씨의 7시간 녹취록, 이것 때문에 지금 오늘 김기현 원내대표 MBC를 항의 방문하고 했는데 많이 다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김건희가 아닌 김혜경의 관련 녹취록이 지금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혜경궁 김씨 사건에 대한 3개의 파일이 더 있다, 이런 내용으로 알려졌다고 JTBC가 보도했습니다. 자, 이 3개의 추가 파일, 이른바 혜경궁 김씨 사건은 아시다시피 이 2017년 18년 한창 이 문재인 후보와 이재명 후보가 민주당 내 대통령 경선을 할 때 혜경궁 김씨라는 SNS 계정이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문어벙이라고 말하고 뭐 와이프나 문재인이나 뭐 어떻다 어떻다 아무튼 상당히 입에 담기 힘든 그런 조롱을 했습니다. 세월호, 노무현 전 대통령 다 조롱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던 문제의 계정이었습니다. 이 혜경궁 김씨의 계정이 김혜경 씨라 이런 주장이 나왔고, 경찰은 수사 끝에 혜경궁 김씨 계정은 김혜경 것이 맞다고 판단하고 검찰에 입건 취지로 올렸는데 검찰이 무혐의 처리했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당시 경찰은 이례적으로 검찰을 반박하는 입장문까지 냈습니다. 그 정도로 치열했던 이 혜경궁 김씨와 관련된 충격적인 녹취 파일이 3개 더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게 공개되면 이재명 후보에게는 상당한 악영향을 줄 겁니다. 무엇보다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를 조롱하는 혜경궁 김씨의 계정이 바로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 김혜경 씨 것이라는 게 확인이 된다면 선거판은 요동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2018년 혜경궁 김씨라고 알려진 트윗 계정 사용자가 허위 사실을 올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됐는데 당시 김혜경 씨가 의심을 받았습니다. 유족 측 대리인은 검찰에서 혜경궁 김씨 계정을 수사할 때 김혜경 씨가 불기소로 바뀐 배경에 대한 것이다. 사건을 해결한 당사자와 고인이 직접 대화한 내용이 담긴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유족 측은 녹취를 공개할지 고심하고 있다고 JTBC는 보도했습니다. 자, 어쨌든 이재명 후보 김혜경 씨와 관련된 녹취 파일이 숨진 이 씨에게 3개 더 있다는 것은 상당히 주목받는 일입니다. 오늘 김기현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전과사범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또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 것인지라고 비판했습니다.
마치 영화 같은 연쇄살인하는 영화 같은 현실에 국민은 공포감을 느낀다며 공세 수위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반면 이재명 후보는 녹취록은 그냥 돈 1억 기부받아보려고 거짓말하는 거 녹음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게 밝혀졌는데도 이재명이가 뭔가 염령을 써가지고 이렇게 한 것 같아. 오늘 상당히 이재명 후보는 격앙돼 있었습니다. 마이크를 벗고 뭐 제가 악마로 보이냐 뭐 이런 말까지 할 정도로 그 정도로 민감한 녹취록으로 보입니다. 자, 이런 걸 보면 지금 이번 선거는 참 진흙상상 같긴 합니다. 자, 지금 변호사비 대납 의혹 사건을 검찰에 고발했던 친문단체 깨어있는 시민연대당 깨시민의 이민구 대표와 이민석 변호사, 이미 이 세 개의 녹취 행방에 대해서 경고한 바 있습니다. 이게 이 경찰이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는데 검찰이 불기소로 바꾼 이유를 이 녹취록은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벌어진 여러 가지 과정이나 문제점들에 대해서 녹취가 된 걸로 알고 있다고 이 변호사는 말합니다. 자, 어쨌든 김혜경 씨의 이 관련 녹취 파일이 공개되면 김건희 씨의 MBC 보도 이상으로 엄청난 폭풍이 몰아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JTBC의 이 보도 상당히 주목됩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